씨, 아, 아군 잡아버려.
어?
야. 아.
죽여야 될 걸 못 죽이는 거. 그러니까 내가 잘못 쏠 수도 있는데 하도 급기동안에는 좀 한 4km 있어 쏴버리거든요. Boost run time 있을 때 쏠라고. 그러면 엔간하면 다 죽이는데 못 죽이더라고요. 사실 그전에는 더 멀리서 쏴도 죽였어요. 이게 얼이사 시리즈가 boost run time이 끝난다고 미사일 속도가 떨어지지 않아요. 쭉 날아가. 그게 이 특징이거든요.
<laughs>
그렇네?
자, 여기 보면 탐색에서 한 번 더 누르면 SRC MTI raid mode 되죠.
아이, 죄송합니다.
네, 봤어요, 봤어요.
여기 아군 한 잡아보세요. 이거 잡으면 락이 안 풀려. 따라가는 것도 잡아주고.
락이 그냥 바로 잡히네?
예.
총이 좀 다.
이게 멀어지든 가까워지든 똑같다. 다만 동속도 됐을 때 잠시 풀리거든요.
어.
그것만 조심하면 돼요. 뭔지 아시죠? 그리고 고도는 2000m 이하여야 됩니다. 예, 그 이상 올라가면 레이더가 바뀌어요. LD인가로 바뀌어버려, 레이더가.
네, LD 맞아요.
아, 그래요?
예.
그러면 체파 풀려도, 체파 풀리면은 그냥 풀려요.
아.
그러면은 이제 시작부터 2000m에서 시작하는 맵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나요?
네.
그때는 한 4000까지 해주더라고요. 예, 융통성은 있어요. 뭔지 아시겠죠? 아무튼 시작하는 공항에서부터 한 2000 정도까지 내에서 하면 돼.
네.
<laughs> 근데 얼이사 R이 없다는 거. 근데 요새 얼이사 R이 요새 이상해.
얼.
이상해.
맞아요. 이상해요.
원래 안 이랬거든요. 이게 옛날부터 이랬으면은 그런가 보다 하는데 원래 안 이랬어. 원래 엄청 킬이 잘 났어. 요새 좀 옛날보다 죽였다 생각하는 것도 못 죽여.
저 필이
요즘 억가가 좀 심합니다. 예, 맞습니다.
재밌더라고요. 오랜만에 프로필 타입.
오른쪽에 미그 29 가고 있네요. F16하고 처리해주겠죠?
예. 누가 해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. 내가 해야 돼.
에스카우. 아, 저거 골드 팬텀이구나.
F14도 있고.
이래 온나?
아, 우리 팀이 다 여기 있구나. 이거 신기해. 이런 일 처음이야. 한쪽에 다 몰려있는 거.
이 정도는 하겠지. 아씨, 아우.
1이라 가이진님은 저쪽에 계셔. <laughs>
아, 나 한 번 빠져야 되겠는데. 이게 들어가다 죽을 것 같은데.
죽어라. 어? 아, 체표 따라갔구나.
한번 떼줘야 되겠네. 잠깐만 있어보세요. 오, 잡아.
아이고, 죽었다.
나이스. 야, 스카이님이 잡으신 거예요?
아, 너무,
그 F-16C 하나 갑니다.
너무 이상하게 들어갔다.
미사일 사슬 조심하면서 스카이님. 일단 제가 뒤에 붙고 있습니다. 지나갔어요. 그것만 피하면 돼. 아, 이 승무원 훈련이 안 돼 있어가지고.
아이고.
뭐야, 죽었네. 너니? 이러면 되겠는데. 그 정도는 해줘야지. 아, 이제 고맙습니다. 어? 씨, 아, 아군 잡아버려.
어.
야, 아, 양루가 아군 쫓아가네. <laughs>
이게, 아, 진짜. 각도가 갑자기 확 바뀌는 거 뭐야, 저거.
아군 한 명 더 죽이면 강퇴될 텐데. <laughs>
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그 힘든 거를 제가 한번 해보죠.
잘 쏘세요. 강퇴됩니다. <laughs>
그 힘든 걸 제가 한번 해보죠.
아, 맞다. 야크 141 무장 뭐 달려요?
어, 뭐야? 약간 141요.
예.
141 얼24 이번에 새로 나온, 아, 얼27 ET도 달리죠. 이번에 새로 나온.
네 발은 안 달리죠. 다른 거 달아야 되죠.
네 발은 안 달립니다.
두 발, 두 발, 두 발 해야 되죠.
가운데만. 예, 가운데 포트만.
아.
야, 좀 뭐지? 야, NPC 사냥하고 있는데. 제대로 날만 안 될까?
끝났죠. 자, 이번에 성과가 크다. 적군도 잡고 아군도 잡고. 어리사 R이 좀 힘들면 어리사 T 써보는 것도 뭐 한 방법이긴 합니다. 항상 이게 뭐만 이거 아니면 안 된다 이런 거는 안 좋더라고요. 그 여지가 있어야 돼. 뭐 피닉스 날아오는 것 같은데 보니까 요새 피닉스가 낮은 고도로도 아시죠? 잘 날아오는 거. 낮은 고도로 간다고 안전하지 않아. 저 보세요, 저 보세요. <laughs> 지금 낮은 고도로 간다고 안전하지 않아. 피닉스 맞고 가잖아. <laughs> 시닉스가 저고도로 오는 애들 킬러야, 킬러. 진짜 조심해야 돼요. 나 빼잖아요. <laughs> 예, 몇 번 죽어봤거든. <laughs> 죽여도 보고 죽어도 봤거든. 예. 시닉스는 저고도로 날아간다고 못 맞추고 이러지 않아요. 진짜 조심해야 돼. 있다. 오케이. 고도만 낮으면, 맞으면은 죽이는데, 고도만. 아, 아군이 죽여버리네요. <laughs> 소용없고요. 죽은 놈한테 맡기기 싫으니까. 나한테 쏜 건가? 네, 저놈 노려봅시다. 이거 아군 진영이잖아. 노려도 될 것 같다. 아, 승무원 훈련대에서 이렇게 블랙아웃도 안 걸리는데. 이게 F-16은 그 강제로 블랙아웃을 걸리게 하거든요. 어떻게 보면. 근데 얘는 그런 거 없다면, 아, 죽었네. 쳐다만 봐도 죽네. 예. 내가 쳐다만 봐도 죽어버려야 돼. 아, 이쪽으로 선회하고 싶은데 이리 선회하면 죽을 것 같아. <laughs> 이리 선회해야 되겠어. 이제 느낌으로는 이렇게 돌고 싶은데 저리 돌면 <laughs> 왠지 죽을 것 같아. 사립시다. 자타빵이면 저리 돌았다. 끌려왔잖아. 조심합시다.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을 조심조심 떼야 돼요. 진짜. 온다, 온다. 굳이 마주보지 않아도 돼요. 얼쓰리 R은 빔기동만 피하면은 굳이 마주보지 않아도 좀 맞출 수 있거든요. 제가 고도만 높이면 돼. 고도만 높이면. 이 형이 고도만 높이면 되기 때문에 따라가면서 쏴도 돼요. 따라가면서. 고도만 높이면 돼. 지금 쏴도 맞기는 맞을 거거든요. 고도만 맞으면 돼. 고도만. 그쵸? 보셨죠? 뒤에 따라가면서 쏠 수 있어요. 고도만 맞으면 돼. 거리가 있으니까. 그러니까 거리가 가까우니까. 요렇게 쏘셔도 돼요. 보셨나 모르겠다. 끼리끼리. 아, 지금 못 보셨나?
아, 그리고 유튜브 하니까 좋은 게 다시 보기 되잖아. 트위치는 다시 보기 사라졌지만 유튜브 다시 보기 되니까 이제 뭐 일하면서 다시 보기 틀어놓고 하니까 좋다 그러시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코끼리는 왜 2대1 했어? 왜 2대1 했어? 살살하지. 왜 2대1로 싸웠어? 왜 2대1로 싸워버렸어? 이렇게 잡았죠. 저기 한 마리 있지 않았나? 미라주는 언제든 죽일 수 있으니까 F-16 잡고 싶어요. 여러분 제 마음 아시죠? 미라주는 언제든 잡을 수 있으니까 F-16 잡고 싶어요. C형이라 이제 망했죠. 망했어. 아, 승무원 훈련이라도 돼 있었으면 좀 부벼볼 건데, 아 진짜. <laughs> 자, 아군 올 때까지 이렇게 돕시다. 이렇게 도는 것 자체가 나쁘지 않거든요. 이게 돌아야 되죠. 자, 돌면서 한마디 해야죠. 도와줘. <laughs> 돌면서. 돌면서. <laughs> 그치. 어디 갔노? F-16 어디 갔어? 어디 있다. 있다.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, 됐다. 이러면은 날개 펴고, 까짓거. <laughs> 날개 펴고, 오케이. 되겠다. 이리 와. 시기. 응? 어디서? 어? 어디서? 안 될라나? 올라가서, 플랩 잠시 폈다가, 접었다가, 약간 끄고. 아, 이게 블랙아웃만 안 걸리면 진짜 막 맛있는, 또 이거 좀 틀어. 이제 틀고. 이렇게. 와, 진짜 이게 최신 기체 미쳤죠. 선회가, 아니, 선회 각도가 너무 좋아. 아, 내각을 못 들어가겠어. 진짜 무슨 델타 있게 아니고는 이걸 들어가지 못하겠어. 그렇지. 이제 드디어 잡았다. 아, 드디어 잡았다. 아군이 잡았죠. 자, 기마체 다 썼다. 죽었니, 사람.
아, 씨. <laughs> 내가 다 만들어놨어. 이거 아시죠? 인정해야 돼. 에너지 내가 다 뺐잖아. 인정해줘야지 진짜. 예.
이거 몰드로 날개 접으면 그 통과 될 것 같던데.
될 것 같긴 해요.
네.
빠듯하긴 한데. 그 형님이 한번 해줬잖아. 내가 보기에 그거 하려고 몇 번 연습했을 것 같아. 그죠? 한 번에 될 게 아니거든요. 근데 해보니까 쉽지 않더라고. 절대 한 번에 되는 각이 아니에요, 그거. 오씨, 또 바닥 꽝할 뻔했다. 와, 근데 지난번에도 이랬죠. 지난번에도 바닥 꽝.
맛있는 에스텀이나 먹을까?
오케이. 이리 와. 쫓아가고 있는 것도 아군이 쫓아가면서도 죽일 수 있죠. 아리살은. 예, 감미사일이라. R60살인데. 아대!
어고, 늦었네.
<laughs> 예.
늦었어, 늦었어.
자, 엘리베이트 에일로론 제어불능으로 만들었습니다. 죽은 애였긴 한데. <laughs> 온다, 온다, 온다. 형님 오십니까? 오케이.
내려 찍는데요? 미사일 날라오는데?
얘가 더 만지도 보이거든요. 얘는 멀어지고 가까워지고 상관. F16. 센 놈 때려야지. 약한 놈보다. 뭐야. 기만 돼버리네. 이건 되겠다. 오케이. 방금 왜 기만 됐지? 신기하네. 기만체에 기만이 되나, 어리사리. 살짝 미사일이 꺾여버렸어. 자,
뭐야, 왜 찐빠나지?
이러나 보자. 어디가? 죽어버렸네. 신에게는 아직 한 마리 남아 있습니다. 오세요. 자, F16. 나 센 놈만 잡을래요. 센 놈만. 맹구도 나쁘진 않은데 맹구형 나누리는 거 아니지? 오케이, 나누리는 거 아니다. 다 쫓기고 있네, 애들. 좀 죽겠는데. 야, 뭐야, 다들. <laughs> 막내 티어들이 다 하는데. <laughs> 이런. 자, up tier들 지금 가서 우리 좀 반성문 쓰라고 할까요? 저 옆에도 있고요.
미라주, 뭐야?
Up tier들 반성문 좀 쓰라고 할까요?
나이스. 아, 이살이 좋긴 좋아요.
메롱. <laughs>
이살이 좋긴 좋아.
아, 알아도 맞는 그 피하기 힘들죠. 알아도.
그렇죠.
예. <laughs>
들면 다 이겨요.
뭐야? 그 오른쪽에 2, 3인, 아, 저 공, 그 저기 있나 보다. 저 베이스에 있나 보다. 잡으러 갑시다. 뭐 복수자 있습니까? 있으면 한번 켜보세요. 저기 있다. 뭐야? 비겐이야. <laughs> JA면 공비겐인가 모르겠다. 비겐이네. 아무튼 좋아요. 봅시다. 일로와. 진짜 이거 MTI raid가 참 좋은 것 같아. 기가 막혀. 가자. 받아들여 친구야. 그렇지.
샷.
<laughs> 낮게 낮게. 제가 쟤를 죽일 수 있었던 건 딴 거 아닙니다. 더 겸손했기 때문. 이서티는 안 됐네요, 정기사님. <laughs>
아니죠. 늑구님이 잡을 수 있었던 거는 내가 지형을 켜서죠.
아, 그치.
<laughs>
<laughs>